이렇게 한쪽 길 걷다가 햇빛이 비치는데 사람이 지나가는 거를 예, 분명 봤는데 안 보이니까 잠깐 멈추면서 왔거든요. 그랬는데 이 집에 옆집인데 불이 어제 아침에 또 켜져 있고 오늘 또 켜지니까 할아버지가 지금 옛날 교과서에서 배운 이야기를 하네요. 교과서에 어떤 사람이 남의 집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불을 켰다고, 아니 불을 남의 집 것도 꺼주고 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불빛에 대한 아주 좋은 교훈이네요. 그리고 요새는 불을 전기불을 아끼지 않아요. 그래서 여기에 불이 켜져 있으면 할아버지는 아주 싫어하죠. 근데 요새 애들은 교과서에 그걸 안 배워요. 예, good morning. 이 할아버지가 이 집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아주 아주 속상해요. 근데 옛날 교과서에는 너네만 할 때 어떤 아저씨가 그 남의 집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꺼졌다는 그런 걸 했거든요. 불을 아낄 줄 알아야 돼. 알았지? 전기불을 아낄 줄 알아야지 된다는 것을 할아버지가 지금 아침에 이야기해 주신 거야. 그래요. 또 아침이 시작됐습니다. 우리 애기들. 네, 얘는 벌써 나와서 아침에 우야 이거 이 닦지 말래. 이 닦지 말아? 이 닦지 마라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응? <laughs> 이 닦아야 돼. 그래.
할머니 이거 기억나?
뭐 어떤 거? 어디 보자.
이거.
오, 계속해서 쓰고 있었어? 어디 보자.
다 했어.
오, 이게
아니 거기에서는 찢어져서 그래서 다시 한 거야.
세상에 불빛이 되는 거야. 다시 한 거야? 다시 하는 건 좋은 거야. 어머야, 저 꼬맹이도 나오고 있네. <laughs> 다시 하는 건 좋은 거야. 우와, 멋있어.
다른 것도
오, 진짜. 얘는 어떻게 왔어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오지 마라. 울리지 마라. 울리지 말아라. <laughs> 울리지 말아라. <laughs> 아버지, 아버지, 울리지 말아라. <laughs> 할머니 보고. 이제 할머니라 하대 얘가. 할머니.
할머니 그랬어?
지난번에 얼떨결에 들었는데 할머니 그러더라고. <laughs> 할머니. 자, 이거 꺼. 이거 꺼, 네가. 이거 꺼. 눌러. 네가 눌러. 아예. 아이고, 손이 안 돼.